도로단의 열차가 의정부행 열차가 이 역에 서지 않고 통과하는 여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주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오류동, 오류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도로단의 오류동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번 역은 오류동, 오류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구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열차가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차는 곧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코레일 이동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인천 인천행 열차입니다. 광명 온주 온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
지금 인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류동, 오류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오류동, 오류동. The doors are on your right.